자, 이번 이제 기본서로 해서 이론 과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1번의 정의입니다. 세대 300세대 미만의 국민주택 규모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도시지역에 건설하는 주택이다. 그러면 규모는 지금 세대수가 300세대 미만이에요. 300세대 미만. 다세대 주택을 정리했었는데 연립주택과 다세대주택으로 분류되는 요건 중에 하나 뭐가 있어요? 이 두 개 요건 중에 보면 층수가 몇 개 층 이하예요? 층수가 4개 층 이하인 규정이었어요. 근데 함께 건축할 수 없는 경우를 보죠. 그러면 이 하나의 건축물에 어떤 경우만 함께 건축할 수 없을까? 그래서 첫 번째 기역. 하나의 건축물에는 도시형 생활주택과 그 밖의 주택을 함께 건축할 수 없다. 여기까지 일단. 그리고 니은으로 갑니다. 자, 하나의 건축물에는 단지형 연립주택 또는 단지형 다세대주택과 원룸형 주택을 함께 건축할 수 없다. 그래서 기역과 니은을 함께 건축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